안녕하세요. 중국오면 연락해 다우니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진짜 좋아요. 오늘 복장도 되게 가볍게 입고 나왔습니다. 이제 서울 오늘 날씨 보니까 7.5도인데 이제 항저우 날씨는 18도여서 정말 따뜻한 봄 날씨가 왔네요. 이제 단지 안으로 택배도 들어오네요. 지금 근데 걱정인 게 이제 한국은 확진자가 지금 500명 넘어서고 있는데 계속 너무 퍼져가지고 걱정이 많습니다. 이제 가족들도 한국에 있고 이런데 빨리 모두가 다 같이 마스크를 쓰고 예방을 잘 해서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항저우는 162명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한 40명 정도 이제 다 치료가 되고 이제 나와서 한 40명 정도 있는 것 같고, 오늘 이제 대형 마트랑 파리바게트에서 빵 좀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이제 시내를 나가는 거거든요. 애기들도 밖에 나왔어요. 날씨가 진짜 좋죠? 해가 쨍쨍합니다. 아이고, 저 아저씨랑 애기는 왜 마스크를 안 썼지? 걱정되네요. 저기도 이제 사람들이 다 하나씩 돌아오고 있습니다. 캐리어를 끌고 이제 일을 하러. 애기도 자전거 끌고 나왔어요. 지금 택시를 불러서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택시가 순식간에 잡히네요. 여기도 이제 사람들이 등록을 하고 있고, 고향에서 돌아온 사람들, 이쪽에선 차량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 차가 도착했습니다. 현대차네요. 你好。导航去就行的，随便。소독을 한 흔적이 있습니다. 이제 알코올로 뿌렸나봐요. 차들이 진짜 많아졌고 이제 밖에 돌아다니는 사람도 하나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쇼핑몰에 도착을 했습니다. 항저우 빠오롱청. 과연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온도 측정해서 2번 문으로 오라고 하네요. 여기 3번 문이니까. 차들도 올 때 다 체온 검사를 하네요. 안에 탑승자들 전원이 체온 검사를 하네요. 여기서 이제 체온을 재고 들어갔네요. 체온 검사입니다. 이제 건강말을 제시해주세요.
이렇게 입장을 합니다. 스타벅스도 이제 테이크아웃만 가능하게 의자를 다 치워놨어요. 이제 안에서 주문을 할 수 있는데 앉아서 먹고 가진 못하네요. 샤오미 매장. 샤오미 사람이 종종 있습니다. 샤오미 매장에도 4명, 5명 있네요. 여기도 원래 애들 노는 공간인데 바람을 다 빼놨어요. 그리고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 이제 온라인 매장은 그래도 사람이 많이 주문을 하니까 괜찮은데 오프라인은 상당히 걱정이네요. 아디다스 이렇게 큰 매장에 한 명도 없습니다. 세포라 매장에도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직원만 3명 있네요. 나이키 매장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이키 매장도 엄청 크고 이쁜데 사람이 없어 보여요. 나이키에서 겉옷 한 벌을 득템했습니다. 너무 행복하네요. 빨리 입고 뛰놀고 싶은데 지금 딱 입기 좋은 옷을 샀거든요. 유니클로에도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유니클로. 헤이티에도 사람이 없을까? 헤이티는 진짜 맨날 한 시간씩 기다려야 이제 주문할 수 있는데 헤이티도 이제 사람이 없으면 진짜 대박인데 여기도 지금 앉아서 먹진 못하고 다 여기서 주문을 받고 가져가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다 식당층인데 지금 이제 홀에서 먹을 수 없고 홀 배달을 안 하는 데는 다 문을 닫았고 이제 배달하는 데는 앞에다가 이제 팻말 붙여놓고 이제 테이크아웃이나 포장만 가능하다고 只做外卖 이제 안에서는 홀에서 먹을 수 없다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문을 닫은 곳이 더 많습니다. 식당층이 아예 안 되고 있어요. 오늘은 마트에 가서 간단히 먹을 거를 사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다 마트에 있었네. 아, 씨, 망고스틴 엄청 좋아하는데 망고스틴 되게 맛있게 생겼네요.
고기도 되게 많습니다. 와, 돼지 족발. <laughs> 귀엽게 생겼어. 단고기부터 해서 싸게 파나? 왜 이리 사람이 많지? 와, 새우 이렇게 커. 이건 뭐지? 생선들. 연어 좀 사서 먹어볼까? 초밥통 없나? 초밥통. 계산하는 사람도 많고. 체온을 두 번씩 재고 있나요? 아, 앞에서는 찌앵캉마를 확인하고 뒤에서는 체온을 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어진 외부 쇼핑몰인데 전멸이네요. 여기는 뭐, 여긴 식당 가니까 이제 식당에서 밥을 팔질 못하니까. 네, 다른 나라 아무리 가봐도 빵은 진짜 한국 빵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지 않아요? 이제 그래서 여기 파리바게트 와서 이제 아침에 먹을 것들, 이제 아침에 샌드위치나 뭐 이렇게 간단하게 빵으로 때우기 위해서 빵을 좀 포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리바게트가 중국에 진출을 했습니다. 빵이 되게 많네요. 이제 매장에 있는 빵이 다 여기 있으니까 먹고 싶은 걸 고르면 가져다 준다고 하네요. 그 유리창 너머로 이제 QR코드를 검색해서 결제를 했습니다. 이렇게 점원이 갖다 줬습니다. 이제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포장을 해서 집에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쇼핑몰과 이제 대형 마트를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항저우는 금방 이제 정상화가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제 잘 관리를 했기 때문이겠죠. 그러니까 한국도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마스크 잘 쓰고 다니면서 상황이 나아지기를 기도해 봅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내용 소식을, 현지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5925 차량 이거 왔네요.